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여쭤볼 거는 또 하나의 또 이슈가 되는 세계의 커플이 탄생했습니다.
네네. <laughs> 뭐가 맨날 이슈가 돼. <laughs>
아, 여자분이 진짜 전 국민이 다 아는 너무나 좋아하는 진짜 성격도 좋고 기부 활동도 많이 하는 진짜 천사 한지민 씨.
네네네. 네, 음,
이분이 팔십이 년 십일월 오일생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올해 마흔셋 개띠. 예.
마흔셋, 개띠. 예.
그리고 이분과 지금 열애설이 터진 남자분이 그 잔나비라는 가수 멤버거든요.
음, 음, 음.
최정훈.
미쳤구나, 그랜다, 우리 선녀가. <laughs> 미쳤구나.
미쳤어요?
아이고, 미쳤다, 미쳤다, 그래. 아이고. 근데, 여기 남자애는 별 볼 일이 없어. 별 볼 일이 없다고.
아, 그래요?
무슨지 알아? 크게 이제. 근데 약간 다혈질이야. 오르락 내리락 굴복이 너무 많아.
어,
변덕스럽다는 얘기야, 남자애가. 많이 변덕스러워. 무슨 소리 알죠? 응?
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변덕스럽게 많고, 어, 이 여자는, 여자는 있잖아.
네.
이게 되게 강한 사주야. 생활력 뭐 이런 걸 자기 저기에 되게 강하거든. 중심이 강하다 그랬어. 그래서, 음, 어떻게 보면 이 남자애가 여자애를 잘 만난 거지.
오,
응. 왜냐면 이 사주에는 돈도 있어. 똑똑해. 또 얼굴도 이뻐. 근데 이 남자애는 얼굴 별 볼 일이야. 똑똑하지 않고 다혈질이야.
다혈질이에요?
어. 그러니까 기분 좋고 나쁜 게 그러니까 오락내락 금방 해. 근데 자기한테 익숙되는 사람한테는 그냥 올빵을 해.
어,
그냥 올빵을 하는 게 뭐야? 자기가 이 사람한테 내가, 내가 저기 하다 그러면 올빵을 해. 근데 어떻게든 둘이는 지금 예쁜 사랑을 한다 생각하면 돼.
음,
어떻게 보면 여자가 아깝지. 생활력이 여자는 많아도 남자는 생활력이 없단 말이야. 그래갖고 나중에는 아마 이 여자분이 후회할걸. 근데 이게 또 길게 갈 것 같지 않은데.
아, 그래요?
응.
아, 둘이,
지금은 막 열나서 저기 하고 이 남자나 여자 둘이 좋아해 다. 둘이 좋아하는데 아마 길게 가잖아. 이거 비유 맞추기 힘들 쉽지 않아 남자분. 오르락내리락 이거. 근데 이 여자분은 좀 강한 사주야. 중심도 강하고 이렇게 막 욕심은 많아. 샘도 많고.
음,
자기가 우선이 돼도 자기가 일 등이 돼도 모든 게 자기가 우선이 돼야 되는데 그거로 그거 위에는 뭐 크게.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가 올빵해야 되는데 여기 같은 남자분 사주에는 그렇지 않아. 그래서 아마 속을 좀 썩을 수 있어. 지금이야 뭐 물불 못 가리고 뭐 좋아하고 좋아하고 막 이러지만 나중에 속 썩을 수 있어. 그래서 약간의 뭐해? 후회하게 돼.
그러니까 그냥 어느 정도 그냥 이렇게 하다가 그냥 결혼까지는 말고 그냥 애인으로 만나다가 그냥 이렇게 어느 정도 친구로 있다가 그냥 끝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얘기지.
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얘기해봐 둘 다 다 안 들어. 푹 빠져 있다 그래서.
그러면은
사랑에 푹 빠졌나 봐 이렇게. 사랑에 푹 빠졌나 봐요. 그래 우리 선녀가 보니까.
뭐 결혼까지는 좀 힘들다.
결혼까지는 가기 쉽지 않을 것 같아. 응. 결혼 가도 계속 살지 못할 거야. 약간 둘이 많이 부딪혀.
아, 그래요?
안 부딪히는 것 같은데도 성격이 그래. 성격이 그러니까 조금 부딪힐 수는 있어. 그러니까 여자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사랑하고 이렇게 하는데 뭐 옆에서 헤어져야 된다고 헤어지겠어? 지금? 너무 좋아갖고 지금 난리인데. 그래서 어떻게든 간 지금은 그냥 예쁜 사랑을 하시는 게 좋고, 근데 아깝긴 여자가 훨씬 아깝지. 남자는 로또 맞았다 생각하면 돼. 응. 오래 갈 것 같지는 않다는 얘기지.
좀 사귀다 헤어지겠네요.
사다가 헤어지던 아니 결혼해서 헤어지던 그렇게 오 저기 하지는 못해요. 올빵을 해서 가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구독자님 나중에 보시면 되고, 어떻게 내가 봤을 땐 그렇다는 얘기. 음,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